오늘은 길동씨의 첫 소개팅 날입니다. 삼십 년 동안 모태솔로였던 길동씨의 표정이 유독 밝아 보이는데요.
이거 어때요?
와, 이건 도대체 어디서 산 걸까요?
그럼 이건?
존나 구립니다.
아, <laughs> 아, 소개팅에 정장 입는 걸 깜빡했네.
장례식과 헷갈린 걸까요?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는 법입니다. 약속 장소로 이동하는 길동씨. 와, 정장 입은 모습이 정말 가관인데요? 길동씨, 오늘 소개팅인데 뭐 특별히 준비한 거 없어요?
아, 뭐 그런 걸 물어봐요. 아, 부끄럽게.
에이, 말해줘요.
아, 아.
잘생겼으면서.
<laughs>
아까 뭐 가방에 뭐 넣는 것 같던데.
아,
말해줘요.
사실은
음, 음.
딴, 따다단, 따다단, 딴딴딴딴.
미친놈입니다.
아,
우리 길동씨, 오늘만큼은 정말 잘 돼야 할 텐데.
그래도 오늘은 예감이 좋아요. 난생 처음 느껴보는 설레는 감정이랄까? <laughs> 아이, 진짜 미치겠다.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길동씨, 근데 오늘 약속 장소는 어디예요?
네? 아, 저, 어? 어? 저 사람인 것 같은데?
와, 씨. 와. 길동씨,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이거 꼭 뿌려야 돼요.
그게 뭔데요?
페로몬 향수요.
페로몬 향수?
네.
어? 어? 가, 간다! 길동씨! 우리 지금 서둘러야 돼. 길동씨?
뭐야? 빨리 가요. 저기요!
어? 어? 너와 함께한 시간 모두 눈부신 각이다. 날이 오져서, 날이 오지지 않아서, 날이 그냥 적당히 오져서 모든 날들이 지렸다.